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이일 화요일 기관과 외국인의 순매수금액 기준 상위 십오 종목 알아봅니다. 일 위 한국전력입니다. 기관 삼백사억 원, 외국인 이백구십이억 원, 합산 오백구십육억 원 순매수입니다. 오늘 뉴스는 불확실한 장세 대안된 한국전력 큰손 매수세 유입입니다. 이 위 엘아이지넥스원입니다. 기관 백십팔억 원, 외국인 이백십구억 원, 합산 삼백삼십칠억 원 순매수입니다. 오늘 뉴스는 천민간 정지궤도 천리안 위성 오 호 사업 수주 놓고 잡음입니다. 삼 위 네이버입니다. 기관 백육십이억 원, 외국인 구십억 원, 합산 이백오십이억 원 순매수입니다. 사 위 에이치디 현대미포입니다. 기관 오십오억 원, 외국인 백오십육억 원, 합산 이백십일억 원 순매수입니다. 오 위 한화시스템입니다. 기관 삼십이억 원, 외국인 백오십육억 원, 합산 백팔십팔억 원 순매수입니다. 오늘 뉴스는 한화시스템, 미 우주군기지서 군 정찰위성 사 호기 발사 성공입니다. 육 위 한화엔진입니다. 기관 오십오억 원, 외국인 백십억 원, 합산 백육십오억 원 순매수입니다. 오늘 뉴스는 한화엔진 올해 최대 규모 수주 기대감의 강세입니다. 칠 위 한국가스공사입니다. 기관 오십이억 원, 외국인 오십이억 원, 합산 백사억 원 순매수입니다. 오늘 뉴스는 제이십이 회 국제그린에너지 엑스포 오는 이십삼 일 개막입니다. 팔 위 케이티앤지입니다. 기관 육십팔억 원, 외국인 삼십육억 원, 합산 백사억 원 순매수입니다. 오늘 뉴스는 케이티앤지 신제품 에셋 느와르 출시입니다. 구 위 엘지유플러스입니다. 기관 칠십일억 원, 외국인 이십칠억 원, 합산 구십구억 원 순매수입니다. 오늘 뉴스는 엘지유플러스 의료상담 특화 에이아이씨씨로 스마트병원 만든다입니다. 십일 위가 캔바이오입니다. 기관 오십억 원, 외국인 사십팔억 원, 합산 구십팔억 원 순매수입니다. 오늘 뉴스는 미암학회 K바이오 총출동 항암제, 암진단 혁신기술 잇따라 공개입니다. 십일 위 알테오젠입니다. 기관 이십이억 원, 외국인 육십이억 원, 합산 팔십사억 원 순매수입니다. 오늘 뉴스는 이장우 대전시장 국내 대표 바이오 기업 알테오젠 방문입니다. 십이 위 고려아연입니다. 기관 칠십삼억 원, 외국인 일억 원, 합산 칠십사억 원 순매수입니다. 십삼 위 기업은행입니다. 기관 이천만 원, 외국인 오십육억 원, 합산 오십육억 원 순매수입니다. 오늘 뉴스는 기업은행 퇴직연금 자산관리 플랫폼 아이비케이 연금이지 확대 개편입니다. 십사 위 비에이치아이입니다. 기관 이십삼억 원, 외국인 삼십이억 원, 합산 오십오억 원 순매수입니다. 오늘 뉴스는 비에이치아이 펀더멘털 주가 상승 동력 강화 신규 수주가 중요입니다. 십오 위 삼성증권입니다. 기관 이십일억 원, 외국인 삼십일억 원, 합산 오십이억 원 순매수입니다. 오늘의 뉴스는 삼성증권 자본력 앞세워 실적 증명입니다. 투자거래에 참고하시길 바라며 이상 TODAY'S STOCK ISSUE였습니다.